내가 궁금한 경제 이야기 세 번째, 미국 경제를 이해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네 가지 지표. 미국 경제가 흔들리면 전 세계가 흔들립니다. 그런데 어떤 지표를 봐야 미국 경제를 정확히 읽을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문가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미국 경제 지표 4가지를 정리해드립니다. 이걸 알면 뉴스 헤드라인이 훨씬 다르게 보일 겁니다. 첫 번째는 경제 성장 지표입니다. 1. GDP 성장률, 미국 경제가 이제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분기마다 발표되며 2분기 연속 마이너스면 경기 침체 신호로 봅니다. 2. ISM 제조업 지수 50 이상이면 경기가 확장, 50 이하면 위축을 뜻하죠. 3. 소매 판매, 미국 GDP의 70%가 소비지입니다. 이 수치가 줄면 소비 심리가 꺾였다는 뜻이죠. 두 번째는 고용 지표입니다. 노동시장은 연준의 금리 결정에도 경기 진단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1. 비농업 고용자 수 숫자가 예상보다 높으면 경기 좋다는 시그널입니다. 2. 실업률, 이게 갑자기 올라가면은 침체 가능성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3. 구인 건수, 기업들이 얼마나 사람을 구하고 있는지도 봐야죠. 구인 건수가 줄면 고용 위축이 시작됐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플레이션, 즉 물가 지표입니다. 요즘 시장을 흔드는 가장 중요한 변수죠. 1. CPI, 모든 물가를 종합한 대표 지표입니다. 연준이 금리 인상할지 말지 결정하는 핵심 근거입니다. 2. Core CPI, Core PCE, 변동성 큰 음식과 에너지를 제외한 물가로 기조 인플레이션을 파악합니다. 3. 임금 상승률, 물가보다 임금이 빨리 오르면 인플레가 고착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금리와 유동성 지표입니다. 1. 연방기금금리, 연준이 직접 조정하는 기준금리입니다. 인상, 긴축, 인하, 경기 부양으로 해석됩니다. 2. 10년 국채금리 and 장단기 금리차, 장기 국채금리가 단기보다 낮아지는 이른바 금리 역전이 나타나면은 경기 침체가 가능성이 큽니다. 3. M2 통화량, 시중에 돈이 얼마나 풀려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제 줄어들면 긴축 효과가 반영되는 중이란 의미죠. 지금까지 미국 경제를 이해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지표를 정리해봤습니다. 성장, 고용, 물가, 금리, 유동성, 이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보면 단순히 뉴스 한 줄에 흔들리지 않고 더 큰 그림을 보는 눈을 갖게 됩니다.